네. 어, 오늘 어, 빠리빵집 총막공이 이제 끝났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좀 조촐하게나마 이렇게 자리를 좀 무대 인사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한 명씩 좀 소개를 해야겠죠.
네.
네.
아, 네. 저 빠리빵집 사장 박주원 역의 공민섭입니다.
네, 저는 아들 성우 역할을 맡은 김건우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어, 순서대로 일단 하자 해보자.
네.
영준 역할을 맡은 조영규입니다.
저는 미연 역할을 맡았던 임예진입니다.
예진 씨부터 막공 소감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선 정말 너무너무 따뜻하고 너무너무 좋은 작품에 정말 너무 좋은 분들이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쯤 되면 항상 공연이 중간도 안 갔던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빨리 끝나서 너무 아쉽고 짧은 만큼 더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저희가 공연하면서 행복하고 따뜻했던 것들을 관객 여러분들도 많이 이렇게 느끼고 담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원 역할의 공민섭 배우님, 꼬꼬로꽁.
아, 예. 아. 어, 이 공연하면서 제가 연습 때부터 지금 오늘 지금 이 순간까지 너무 행복하게 작업을 했거든요. 연습 오면서 진짜 너무 행복했고 이 행복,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주는 이 행복만큼 여러분들 각자 하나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공연 이 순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어떤 힘든 삶에서 위안과 조금이라도 힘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공연을 임했고 끝까지 제 마음 잃지 않고 열심히 이렇게 해왔는데 그게 마음이 이게 닿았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다 이 세상 살아가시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우리 또 네, 성우 역할의 <laughs> 김건우 배우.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일단 어, 무대라는 곳이 처음인데 어, 하면서 개인적으로는 좀 사실 스트레스도 많았습니다. 제가 어, 어떻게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지점들이 어, 잘 찾아지지 않을 때도 있었고 어, 물론 아직 이 막공까지도 해결이 안 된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정말 동료들이랑 최선을 다해서 공연했거든요. 그래서 또 따뜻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동안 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공연을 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그동안 저희 빠리빵집을 정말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언젠가 또 뵙게 되길 바라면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어, 제 연습 때부터 오늘 막공에 서는 이 순간까지 그냥 행복했던, 매 회가 행복하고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했던 공연이었고요. 어, 사실 저희 뮤지컬 빠리빵집이 뭔가 다른 작품들처럼 뭔가가 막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고 뭔가 막 폭풍우가 몰아치고 뭐 이런 작품보다 정말 잔잔한 파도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잔잔한 파도 안에서 진짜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고 이 공연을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잔잔한 파도 안에서 뭔가 놓치고 있었던 것들을 하나씩 뭔가 발견해 나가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대부분 이제 공연을 보러, 보고 나서 지인분들이나 이제 관객분들께서 부모님 생각이 진짜 많이 난다라는 생각을 할 때, 아, 진짜 우리끼리 막 성공했다. 우리의 목표는 이거다. 막 이런 얘기를 막 했었는데, 뭐 부모님의 꿈, 그리고 부모님의 삶, 이걸 사실 뭐 저희가 뭐 백 퍼센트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그것도 그거고 우리 주변에 그리고 나 스스로도 뭔가 어떤 사회적인 정말 영준처럼 어떤 사회적인 어떤 것 때문에 순응하기 위해서 꿈을 포기하고 이렇게 했던 순간들, 사실 뭐 대부분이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게 뭔가 놓치고 있던 꿈들을 우리 한번 꿈을 펼쳐봅시다 이런 것보다 그냥 나, 내가 잠시 뭔가 잊고 있었던 꿈이 무엇인가라는 포인트를 좀 저희 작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나가시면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아, 공연이 너무 짧아가지고 예, 진짜 아까 예진 배우 말대로 진짜 시작했는데 그냥 끝난 느낌이에요.
맞아.
예, 그래서 막 저희끼리 막 그런 얘기했어요. 막 빠리빵집 일 년 동안 오픈런을 하면 안 되냐. 예. <laughs> 그래도 막 이렇게 막 많은 회차는 하지 않더라도 정말 그만큼 저희 저 배우들뿐만이 아니라 이제 모든 여기 참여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사랑했던 작품이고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너무 아름답게 마무리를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 또 뒤에 이제 음향팀부터 해가지고 스태프 뒤에 저희가 무대에 나오는 배우는 네 명이지만 사실 스태프분들이 더 많아요.
맞아요.
배우보다 많은 파리빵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고생하셨습니다. 예, 어, 소문만큼 무서운 게 없잖아요. 어, 여러분들 파리빵집을 많이 소문을 내주시면 파리빵집이 또 재연이 또 오지 않을까.
그냥 오늘 이 관객분들 그대로 일곱 시 공연을 한 번 더 올릴까요?
협의된 거예요?
바쁘신, 바쁘신 분들은 가시고 저 오늘 한가해요.
아, 아, 당황했습니다. 아, 그렇죠. 어쨌든 다음에 재연이 오게 된다면 그때 또 파리빵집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누구니 누구니? 아, 누구지? 아, 아!
우혁이다.
저희 성우 역할의 최우혁 배우 무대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아, 사실 이제 그 다른 캐스트 분들 오늘 스케줄이랑 이런 것 때문에 좀 이제 다 참여를 못했는데 우혁이가 또 이제 왔습니다.
유치하다.
그래가지고 우혁이 그 어제 공연을 끝냈지만 또 마지막으로 여- 이걸로 얘기해.
마, 아, 맞아요. 어제 재밌게 잘 끝냈는데 참 이것도 새로운 경험이네요.
아, 그렇죠.
좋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파리빵집 재연이 오는 그날을 어, 손꼽아 기다리면서 저희는 오늘 진짜 파리빵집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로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노래 있습니다. 노래 있습니다. 네. Drop the beat.
지친 나를 다독여줄 지금 이 순간 언젠가 슬픈 나를 위로해줄 거야.
언제?
돌아오지 않을 지금의 우리, 우리들의 소중한 순간.
그리움이 마음에 다 시간이 멈춘 이 공간. 뭐야, 그냥 뭐야! <laughs> 빠리빵집 반짝이는 시간들이 기다릴 거야. 지금 여기 빠리빵집 정성을 다하는 빠리빵집.